아, 비 온다, 큰일 났다. 오늘 어떻게 음식하지? 아, 굿모 아이고. 트레이닝! 네? 어어. We bring t o g e t h 아, 비가 와서 어떡하지? 아직도 그 슬리퍼를 안 신으세요. 그 슬리퍼 불편한 것 같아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목소리> 얘는 올 때마다 항상 묻고 있네. 근데 여기는 답변를 항상 저렇게 주네요. 답변 주면 안 되는데. 내장 찔리는데. 릴카데? 릴카. 아, 아부당당. 아, 나 때? 또당 <laughs> 아. 저번에 이거 당면만 하니까 모자라가지고 이거 필리핀 당면인데 같이 섞어 보려고 찜닭에 오늘의 메뉴는 안동 찜닭입니다. 안동 찜닭이랑. 어묵이랑. 어묵탕도 하고, 안동생닭도 하고. 이게 같은 글라스 누들일 텐데, 이거는 한국 글라스 누들. 이거는 필리핀. 미안. 이건 허땅원이라고 하지. 허땅원? 아, 근데 이게 색깔이 다른 걸로 봐서, 이거 글라스 누들이 아닌가? 이 스클루드야? 맞지. 페날아코 나오네. 음. 이 스클루드야? 음. 아, 다른 노트. 아, 그런 다른 건가 보다. 아. 햄. 이거 너무 비싸 아, 그리고 제가 이거 사면서 또 놀랐던 게피망을 깜빡하고 안 가지고 와서 여기서 샀는데 요거 조만한 거세 개에 여기 2,500원이래요. 어, 너무 비싸요 이러니까 서민들이 야채 먹기가 힘들 것 같아요. 아맨날올 때마다 뭐한 가지씩 맡더요 오늘은 이거 어, 어묵 그 꼬치를 안 들고 왔어요 스틱을 이거를 어떻게 스틱 하지? 나 따고 어이들아어아 어린이들 왔. 왜냐면 여기서 씻기가 조금 불편해서 제가 집에서 씻어 왔어요. 아. 이 이거 찜닭은 이제 하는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네. 저는 아. 아. 먼저 볶다가 해요. 아, 어 올. 댓글 스리해볼라 오늘은 제가 필리핀 소액대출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댓글에 리카 이름 외에 특정인물 이름 거론하시는 거는 다 석, 삭제 처리할게요. 요즘에 필리핀은 누구나 핸드폰 번호만 있으면 직 캐시를 만들 수 있고, 또그 안에, 직캐시, 직캐시론이라고 하는 대출 제도가 있는데 그게 신분증만 있으면 아무나 쉽게 온라인 대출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빌리고 보는 필리핀 사람들이 직캐시론을 많이 쓰나 본데 그게 돈을 못 갚을 시에는 그리고 몇 달이 지나면은 이미 이자가 원금만큼 돼서 갚아야 될 돈이 처음 원금의 두 배가 돼 있다 뭐 그런 소리를 들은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문제가 된게 리카인데 리카 동네 여자가 리카를 꼬셔서 그 대출을 받게 하고 돈은 지가 가져갔나 봐요 금방 갚을게 하면서 그러니까 금방 갚을게 하면서 리카에게 그 대출을 받게 한 거죠 그게 뭐 하나로 한 30만원 되는 것 같은데 이걸 제가 어떻게 알게 됐냐면은 지난번에 제가 와서 리카한테 헤어 컷을 할때 어, 내가 헤어컷 비용은 직캐시로 보낼게, 번호 알려줘. 했더니 아, 자기 직캐시가 블락됐다고 직캐시 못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왜 직캐시가 차단됐냐 모르니까 그 얘기를 해준 거예요. 음. 동네 여자 하나가 리카 이름으로 직캐시론을 받았고, 그거를 여태 갚지를 않고 있어서 그 여자랑 등지고 말을 안 하고 있는 상태라고 하네요. 아 진짜 너무한거 같아요 돈 빌리는거는 그럴 수 있는데 충분히 본인 이름으로 직계실론 받을 수 있는거고 아니면은 본인 가족들 많으니까 정 급하면 가족들 이름으로 대출을 받지 왜 리카 이름으로 받는지 대출을 아니 또 지금 이렇게까지 리카가 문제 되고 있으면 지금이라도 자기 이름으로 직계실론을 받아서 갚아주면 되잖아요 리카는 여기서 심벌되게 생겼는데 근데 그 여자는 본인 이름 대출은 안 받나 보는데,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네요. 근데 이게 본인 이름으로도 받고, 리카 이름으로도 받고, 대신 본인 이름 대출은 갖고 있는 건지, 아, 아무튼 전 도저히 이해가 안 돼요. 여기 개미가 고추씨를 가지고 가요. 뭐, 고추씨를 왜 가지고 가지?

<laughs> okay. like, oh, na okay. <laughs> all all like this, mm. <laughs> Nan. Like this. Yes, like that. Like that. Ah, all. Oh, uh, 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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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All. All 그래도 <laughs> 표정이 <웃음> 표정이 good <laughs> 쿨러바 <laughs> not really good not y <laughs> good you're right, g <guys>. Jai uh, <laughs> you're right 어묵은 근데 이게 <laughs> 근데 저는 맛있냐 안 맛있냐 안 물어보기로 했어요 이게 꽤 부담될 것 같아요 맛없을 수도 있는데 끝나고 헤어 부담이 눈을 나아 빨간 소스 소스 요 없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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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면여기아 소이 소스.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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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찮봐괜이아 괜찮아. 아괜아괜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이 필요 소스. This very salty. e r g That's good, guys. Oh, really? Oh my god. 나 wow, 이거 like 근데 this. 어 조금씩 먹으라고 하는데 소스 소스를 너무 많이 넣기 전에 떡메요. 넣기 전에요. this. this. i s is Try die. No. <laughs>

No balance, Josh. But they don't call you? Uh, always, uh here. Every time call you? Oh. I have here the... Look, it's 14,610. <gasps> Getting up? Oh. Before how much? It's... 2,000. <gasps> First time start 2,000? Oh. 2,130. But it's almost 9 months. <gasps> I thought lately. Mm. That's why. So what's your plan? If the collector came here, I will talk to them. But it's not your borough. Oh. That's why I don't use my -cash. Oh, Big problem. Ah, so now you cannot use Zcash? Mm -hmm. Anything if... So I'll fix the salary of my work also because they will conduct my salary automatically. Ah, 아, from the r e minus? Oh, 음, 이거 진짜 큰 문제다. 근데 그돈 빌려간 사람이 갚아야 되는데 그 여자 난 갚으니까 힘들었네. Ah, 아, so that's not a big p r o b l buy something around no. 2000 a but that's no. after 9 months now f o u r t e n t h o u 어 oh, 이게 정말 클일다 처음에는 작은 뭐 작은 돈이었는데. 이게 이제 e 그치만 주 date and uh, interest. <laughs> 세상에 무슨 이자가 여섯 배가클게되네 um, That's my problem also. Because my name is. They use my name. That's why you allowed. u n d e r s t i m e you don't allow. It's h right. r d o use your name. Anyway, I go. a n y w 아이고. 오늘 아이고, 빈피쉬 케이크, 빼. 아, 오, 저피쉬 케이크. 아, You eat. Bye bye. Bye bye, thank you guys. n o 추추, outside with c a m 아, 추추가 드디어 카메라를 달고 나왔구나. 추추가, 지 밥값 은 물어오기를. 이따가 추추의 하루를 한번 볼게요.